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중년 건강을 지켜주는 아침 습관 7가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건강은 하루아침에 달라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매일 반복하는 작은 습관이 쌓여 평생의 건강을 결정합니다. 특히 아침을 어떻게 시작하느냐에 따라 하루의 컨디션과 면역력이 달라집니다. 첫 번째 습관은 기상 후 물 한 잔 마시기입니다. 밤새 수분을 잃은 몸은 아침에 탈수 상태에 가깝습니다. 기상 직후 미지근한 물 한 잔을 마시면 장이 깨어나고 혈액순환이 활발해집니다. 커피나 차보다 먼저 물을 마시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가벼운 스트레칭과 호흡 운동입니다. 아침에 근육과 관절은 뻣뻣해져 있습니다. 간단한 스트레칭을 하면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부상 위험도 줄어듭니다. 또 깊은 호흡을 몇 차례 해주면 뇌에 산소가 공급되어 머리가 맑아집니다. 세 번째는 햇볕 쬐기입니다. 아침 햇살은 비타민 D 합성을 돕고 뼈 건강과 면역력 강화에 꼭 필요합니다. 특히 중년 이후에는 골다공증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1015분 정도 창가나 야외에서 햇볕을 쬐는 습관을 들이세요. 네 번째는 건강한 아침 식사입니다. 아침을 거르면 혈당이 불안정해지고 오전 내내 피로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단백질과 섬유질이 풍부한 계란, 두부, 채소, 통곡물 위주의 식사를 하시면 에너지가 오래 유지됩니다. 과식보다는 균형 잡힌 소식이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는 긍정적인 마음가짐입니다. 하루를 시작할 때 마음가짐은 매우 중요합니다. 짧게 감사일기를 쓰거나 스스로에게 긍정적인 말을 해보세요. 오늘도 건강하게 하루를 보낸다라는 작은 다짐만으로도 스트레스 호르몬이 줄어듭니다. 여섯 번째는 가벼운 아침 산책입니다. 아침 공기는 신선하고 뇌를 깨워줍니다. 1020분 정도 걷기만 해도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기분이 상쾌해집니다. 꾸준한 아침 산책은 심장 건강과 혈압 안정에도 효과적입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는 계획 세우기입니다. 무계획으로 하루를 시작하면 스트레스와 피로가 쌓이기 쉽습니다. 아침에 짧게 하루 목표를 적거나 일정표를 확인하면 마음이 안정되고 집중력이 올라갑니다. 중년 이후에는 불필요한 스트레스를 줄이는 것도 건강을 지키는 중요한 습관입니다. 정리하자면 아침 습관 7가지는 물 한 잔, 스트레칭, 햇볕 쬐기, 건강한 아침 식사, 긍정적인 마음, 산책, 계획 세우기입니다. 이 습관들을 매일 실천한다면 혈압과 혈당이 안정되고 하루의 에너지가 달라집니다.
여러분, 건강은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매일 반복되는 아침 습관이 평생의 건강을 지킵니다. 오늘부터 작은 습관을 바꿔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하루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